광명 신안산선 터널 붕괴 사고로 실종됐던 50대 근로자가 사고 발생 124시간 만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수색팀은 사고 현장 토사더미 속에서 실종자를 수습했습니다. 경찰은 붕괴 원인과 책임자를 가리기 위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연 2.75%로 동결했습니다. 환율 급등 등 외환시장 불안을 고려한 결정으로 보입니다. 시장에선 다음 달 금리 인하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 대학생들이 여성 뒤쫓는 상황을 웃음 소재로 제작한 영상이 논란입니다. 스토킹을 연상케 해 피해자에게 2차 가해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전문가들은 범죄 감수성 저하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한 빵집에서 아이가 진열된 빵에 혀를 대는 영상이 퍼지며 위생 논란이 일었습니다. 해당 빵집은 모든 빵에 덮개를 씌우는 방식으로 진열 방식을 변경했습니다. 하지만 먹거리 판매장의 보관 기준은 법적으로 명확하지 않아 덮개 사용을 강제할 수 없는 현실도 지적되고 있습니다. 한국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지도 서비스 부족으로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구글 지도는 제한적이고 네이버 카카오 지도는 외국어 지원이 미흡한 실정입니다. 관광 수익을 늘리려면 지도 서비스 개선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